목 디스크 있으세요?
예. 예. 아니 근데 제가 목 디스크가 있는데 아는 형님이 메모리폼이랑 막 비싼 거 업체를 해요.
음.
근데 오늘 제가 수빈 선수 촬영한다 그랬더니 어저께 직원 시켜서 보냈어요. 갖다 주라고.
헉, 진짜요?
예, 저 근데 제가 벼보고 깜짝 놀랐어요.
아,
진짜 좋아.
너무 좋아요?
이따 벼보세요.
진짜네요.
예.
와, 대박.
그리고 이거는 또 이 비싼 메모리 슬립이라고 침대랑 매트리스 그리고 베개, 목 디스크에 좋은 베개 하시거든요.
네.
수빈 선수 갖다 드리라고.
아, 감사합니다. 저 이사 가거든요.
이사 가신다고요?
네.
아, 진짜요? 그러면 치, 침대랑 이런 것도 또 보내드릴게요.
진짜. 침대.
예.
진짜요?
예. 그 형이 알아서 내가 보내주는 건 아니니까 형 보내주세요. <laughs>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영광이고 앞으로 정수빈 선수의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있길 기원하겠습니다.
네. 네.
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끝.